안녕하세요. 아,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그 유기농 밤산에 올라왔는데요. 오늘은 그, 그 유기농 밤, 유기농 밤에, 아, 제가 효소를 만들어 주는데요. 아, 약간 걸 하나도 쓰지 않고, 아, 저는 효소만 주고 농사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, 아, 비료도 안 주고요. 아, 그래서, 아, 유기농 밤 농사에, 아, 효, 아, 효소 주는 비용, 만드는 비용이죠. 만드는 비용이, 아, 저 같은 경우는 한약이 한 사십만 원 정도 들고요. 또, 어, 자담 오일 만드는데 한 사십만 원, 그래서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들고 있습니다. 아, 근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, 어, 밤이, 어, 지금 주는 게, 아, 한 십 정 정도, 한 십이 정 정도, 아, 십, 십일 정 정도 지금 효소를 주고 있고요. 또 밭농사는 한 삼천 평 정도, 예, 삼천, 삼천 평 정도인데, 그 참깨, 고구마, 또, 음, 모시, 예, 그렇게 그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. 그 밭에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이 산에는 유기농 밤산에는 그 지금 제가 그 꽃 피기 전에 한 번 주고, 어, 꽃 피고 나서 한 번 주고, 그 요즘에 이제 또 한 번 주려고 지금 세 번째 줄 건데요. 그래서 연 제가 한 네 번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일 년 동안 농사 짓는데 그 저는 비료는 쓰지 않으니까, 어, 효소 만드는데 비용, 그리고 그 유화제 만드는 비용에서 한 백만 원 정도, 아, 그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뭐 거름을 넣지 않아도 효소를 주면요, 밤도 지금 상당히 좀 좋은 편이고, 아, 벌레도 하나도 먹지 않고요. 그래서 그 토착 미생물이 얼마나 좋은가, 예, 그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밤을 보면요, 아, 밤들이 벌써 많이 컸어요. 여기는 창방이라고 그러는데요. 밤이 상당히 많이 커서 많이도 달리고요. 그래서 그 저 같은 경우는 거름을 주지 않아도 그 상당히 밤들이 상당히 좋고요. 이 풀들 보세요. 풀들이 예, 상당히 좋습니다. 저희가 지금 한, 한 일주일 정도 되면요, 뭐 효소를 줄 건데, 예, 상당히 비료 주지 않고, 예, 또 뭐 약 주지 않고 효소만 주는데도, 아, 이렇게 그 대신에 비용은 아, 밤나무 그 십일 종 정도 한 삼십 평 정도 주는데 한 백만 원 정도, 예, 그 정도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상당히 그, 어, 돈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. 예, 그 대신에 이 친환경 하게 되면, 어, 친환경 직불제 나오죠. 또 요, 요즘에는 또 산림, 그 산림 직불제 나오죠. 그래서 상당히 그래서 그, 어우, 이 밤 봐요. 자, 밤이 이렇게 좋습니다. 밤 크기가 여기는 다 왕퉁 나오는 밤이에요. 창방인데 저는 이게 가까이는 안 있어도, 예, 여기는 그 창방, 아, 상당히 좋습니다. 그 이렇게 해서 제가 밤 농사는 이렇게 보여드렸고, 밤들이 상당히 상태가 좋아요. 예. 자, 저쪽 편은 대보인데 대보까지는 못 가고요. 아, 창방만 보여드리고, 이 풀이 이렇게 좋다는 거, 예. 그리고 친환경 하다 보면 이 풀이, 예, 풀이 자산이고, 그 상당히 벌레도 별로 없고요. 자, 자, 여기도, 어, 고구마 맛입니다. 어, 고구마 그렇게 크진 않아도 고구마가 맛있고, 예, 상당히 그 건강이 좋아요. 근데 건강, 이 고구마는 뭐 거름 줄 것도 없고, 어, 저희가 토착 미생물만 발효해서 은행, 은행, 백도홍, 밤, 그 한약, 거기 발효해서 유화제, 유화제 섞어서 주는데요. 고구마 정말 크고 좋습니다. 네, 고구마가 이렇게, 어, 먼저는 꽃도 피던데 지금은 이제 넝쿨이 많이, 이게 많이 컸어요. 자, 여기는 그 슈퍼 태강, 어, 슈퍼 태강 참깨인데요. 어, 지금 꽃이 한참 펴서 이제 끝, 끝 잡을 때가 거의 된 것 같아요. 어, 슈퍼 태강도, 어, 이렇게 꽃이 활짝 잘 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모시가 한, 모시가 한, 한 육백 평, 칠백 평 되는데요. 어, 모시도 꾸준히 효소 주고 있는데 아주 이렇게 모시가 잘 크고 있어요. 아, 모시. 저 밑에 다 모시고요. 그래도 이쪽은, 아, 이쪽은 참깨인데요. 아, 이쪽 참깨는 그 슈퍼 안산 참깨인데요. 지금 꽃이 많이 펴서 이제 거의 순잡을 때가 거의 다 됐어요. 상당히 가지가 많아서, 어, 한 폭에 상당히, 어, 가지가 한 네 개 정도 해서 많이 올라왔네요. 그래서, 어, 올해 수확량이, 예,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곳은 논인데요. 그 여기 친환경, 친환경 인증받은 에, 여기 피치입니다. 아, 그런데 그 한쪽에는 마를 심고 한쪽에는 그 호박을 심었는데요. 맷돌호박. 아, 맷돌호박이 아, 이렇게 주렁주렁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거름을, 아, 여기는 그 다 심어 놓고, 아, 닭거름을 제가 그, 어, 닭을 밤을 주고 키운, 아, 닭이 있는데요. 그 닭거름을 조금씩 그 한, 한 삽씩 주었어요. 아, 그랬더니 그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특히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효소를 주고 있어요. 아, 그래서 그런지 그 호박들이 이거 다 컸어요. 어, 호박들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어, 저 끝에까지요. 그 호박이 그 옆에도 저 밑에도 있는데 이 여기, 여기 하우스 위에가 더 잘 크는 것 같아요. 야.